가만히 있어봐. 네. 자, 이게 으름나무 열매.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한번 자, 요렇게 뭐 누르면 나를 보고 있어요. 비디오니까.
응.
비디오 그대로 요만큼 나와요?
네.
이거 나와요?
네.
이거 먹는 방법.
응.
먹는 방법을 알아야 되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응. 응.
예. 잘 나오죠?
응.
여기에 배. 애기 놓으면은 배가 갈라지죠?
응.
이거 보이지?
응.
보이죠? 이렇게 까서 그냥 보여?
응. 응.
잘 보이죠? 보이죠?
응. 응.
잘 보이죠?
응.
조금 요렇게 해요. 삐딱해졌다. 예, 오케이, 오케이. 잘 보이죠?
응.
이렇게 먹는 거야. 색깔 이쁘죠?
네.
칼라. 오케이, 가만히 있어봐요. 가만히 있어봐요. 자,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. 예, 으름나무, 이걸 으름나무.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